상속인 일부 연락 불가 시 보험금 수령 방법은 보험금 상속 과정에서 상속인 중 일부가 연락 불가 상태일 경우 먼저 남아있는 연락 가능한 상속인들과 상속분을 확인하고 보험사의 상황을 설명하며 지급 승인을 요청하는 것이 기본 절차입니다. 연락 두절 상속인을 대신해 법원의 상속재산관리인 선임 또는 주소 불명 상속인에 대한 공시송달 승인을 신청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공시송달 방식으로 보험금 지급 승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상속인 간 합의가 어려운 경우 민사상 상속재산분할 청구를 통해 법적 분배를 진행하고 보험사와의 협의 시에는 법원의 결정문이나 공시송달 증빙을 제출해야 지급 지연이나 분쟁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경험 있는 변호사와 함께 초기 단계부터 공시송달 신청, 서류 준비, 보험사 협의까지 체계적으로 대응하면 소송 없이도 안전하게 보험금을 수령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